자, 오늘은 아직도 이런 게 되는지 모르는 분들 진짜 많은 건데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보면 요즘 이렇게 토스로 돈 보내기 전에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이렇게 사기 계좌인지 알려줘서 중고거래할 때 많이들 써먹을 텐데요. 근데 지금 여기 오른쪽 아래 전체를 눌러보세요. 그럼 증명서 발급하기라고 보이시죠? 이게 정부 자료를 공식적으로 연동한 거라 주민센터 갈 필요 없이 백 개 가까이 되는 증명서를 여기서 한 번에 발급 가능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서류가 여러 개 필요한 경우 따로따로 할 필요 없이 딱 한 번에 신청해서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 진짜 꿀이죠. 그리고 이것도 진짜 편한 건데 이번에는 여기 병원비 돌려받기에 들어가 보세요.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최근 병원비 내역을 보여주고 여기 버튼만 누르면 바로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제휴된 병원은 실물 서류가 아예 없어도 바로 가능하니까요. 이제 굳이 귀찮게 병원에서 서류 떼고 안 해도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건 미리 알고 있어야 유용한 건데 살다 보면 해외 오래 체류하거나 거주하는 분들 가끔 급하게 본인 인증해야 될 때 있잖아요. 이때 문제가 해외에선 이런 국내 통신사 본인 인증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현지 휴대폰과 한국폰 두 개를 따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영사관에 직접 가서 신원을 증명하는 방법밖에 없었죠. 근데 이제 클릭 한 번에 됩니다. 그냥 이렇게 토스 앱을 켜면 내가 해외라는 걸 자동으로 감지하고 인증 절차를 시작하는데요. 체류 중인 국가를 선택하고 내 여권과 얼굴만 인증하면 끝입니다. 그럼 이걸로 해외에서 꼭 필요한 이런 앱들을 사용할 수 있고 삼월부터는 홈택스나 정부이십사 같은 필수 서비스도 되니까 이것도 미리 알고 있으면 좋겠죠. 이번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